동행 묵상 첫째 해 1월 19일 창세기 32대 1 물결표 33대 20 52절. 새한글 성경 창세기 32장. 야곱이 형을 만날 준비를 하다. 야곱이 자기 갈 길로 가다가 하나님의 천사들과 마주쳤다. 그들을 보고서 야곱이 말했다. 여기는 하나님의 진영이로구나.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마하나임이라고 불렀다. 53. 야곱은 심부름꾼들을 자신보다 앞서 에서 형에게 보냈다. 에돔 들판의 세일 땅으로. 그러면서 그들에게 명령했다. 에서 어르신께 이렇게 말씀드려라. 어르신의 종 야곱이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라반 외삼촌 댁에서 나그네로 살았습니다. 그렇게 지금까지 지냈습니다. 이제는 제게 소떼, 나귀떼, 양떼, 남자 노예, 여자 노예가 있습니다. 제가 사람들을 보내어 이 소식을 어르신께 알려드립니다. 어르신 눈에 들었으면 해서요. 54. 심부름꾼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보고했다. 저희가 주인님의 형님 에서 어르신께로 갔는데 어르신도 주인님을 만나러 오고 계시더군요. 그런데 남자 400명이 함께 있었어요. 야곱은 몹시 두려워하고 불안해했다. 그래서 자기와 함께 있는 사람들과 양떼와 소떼와 낙타떼를 두 진영으로 나누었다. 야곱이 중얼거렸다. 에서 형이 와서 한 진영을 치더라도 남은 진영은 피할 수 있을 테지. 55. 야곱이 기도했다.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님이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땅으로, 네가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거라. 네가 잘되게 해주마. 라고요. 저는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주님이 주님의 종인 제게 베푸신 한결같은 사랑과 참되심을 전혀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르단을 건넜는데 지금은 진영을 둘이나 일구었습니다. 56. 꼭 좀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저를 빼내어 주십시오. 저는 형이 두렵습니다. 형이 와서 저와 아이들과 아이들 엄마를 쳐 죽일까 봐요. 주님이 친히 말씀하셨잖아요. 반드시 네가 잘되게 해주마. 너의 후손을 너무 많아 셀 수도 없는 바닷가의 모래처럼 만들어주마. 라고요. 57. 야곱은 그날 밤 거기서 묵었고 자기 손에 들어와 있는 것 가운데서 형 에서에게 줄 선물을 골라냈다. 암염소 200마리와 숫염소 20마리, 암양 200마리와 숫양 20마리를 골라냈다. 젖먹이는 낙타 30마리와 새끼들, 암소 40마리와 황소 10마리, 암탉나귀 20마리와 수탉나귀 10마리도 골라냈다.
야곱은 노예들의 손에 짐승떼를 하나씩 따로 맡기며 노예들에게 말했다. 나보다 앞서 건너가라. 짐승떼와 짐승떼 사이에는 거리를 두어라. 58. 또 맨 앞노예에게 명령했다. 나의 형님 에서가 너와 마주치면 너에게 물으실 것이다. 그대의 주인은 뉘시오. 그대는 어디로 가는 길이오? 그대 앞에 있는 이것들은 네 것이오. 그러면 이렇게 대답해드려라. 어르신의 종 야곱의 것입니다. 이것은 그분이 에서 어르신께 보내드리는 선물입니다. 보십시오. 그분도 우리 뒤에 있습니다. 59. 야곱은 두 번째 노예와 세 번째 노예와 짐승떼 뒤에 가는 모든 노예에게도 명령했다. 너희도 에서 형님을 만나면 이대로 말씀드려라. 또 이렇게 말씀드려라. 보십시오. 어르신의 종 야곱도 우리 뒤에 있습니다. 야곱이 중얼거렸다. 나보다 앞서 보내는 선물로 형님의 굳은 얼굴을 풀어줄 수 있을 거야. 그런 다음에 형님의 얼굴을 뵙고 싶어. 어쩌면 형님이 내 얼굴을 봐주실지도 몰라. 이렇게 선물이 앞서 건너가고 야곱은 그날 밤 진영에서 묵었다. 60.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하다. 야곱은 그날 밤에 일어나 두 명이 아내, 두 명이 여자 노예, 11명이 아이를 데리고 얍복 나루를 건넜다. 그들을 데리고 가서 그 강을 건너게 해주고 자신에게 딸린 것도 건너보냈다. 61. 그러고서 야곱은 홀로 남았고 어떤 사람이 동틀 때까지 야곱과 씨름했다. 자신이 야곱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았을 때 그는 야곱의 엉덩이뼈를 쳤다. 그래서 야곱은 그와 씨름하다가 엉덩이뼈를 삐었다. 그가 말했다. 동이 텄으니 나를 보내주시오. 62. 야곱이 대답했다. 보내드리지 않겠습니다. 저를 축복해 주시지 않는다면요. 그가 야곱에게 물었다. 그대 이름이 무엇이오? 야곱이 대답했다. 야곱입니다. 그가 말했다. 그대 이름을 더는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시오. 그대가 하나님과 또 사람들과 싸워서 이겼기 때문이오. 63. 야곱이 물었다. 성함을 좀 알려주십시오. 그가 되물었다. 내 이름을 왜 묻소? 그러더니 거기서 야곱을 축복해 주었다. 야곱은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불렀다. 그러면서 중얼거렸다. 내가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여 하나님을 뵈었구나. 그러고도 목숨을 건졌구나. 64. 야곱이 브누엘을 지날 때 해가 떠올라 그를 비추었다. 엉덩이 때문에 야곱은 절뚝거렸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늘까지 엉덩이뼈에 붙은 힘줄을 먹지 않는다. 그분이 야곱의 엉덩이뼈에 붙은 힘줄을 치셨기 때문이다. 65. 33장. 야곱과 에서가 만나다. 야곱이 눈길을 돌려 살펴보았다. 그런데 저기 에서가 오고 있는 것이 아닌가. 남자 400명이 함께 있었다. 야곱은 레아, 라헬, 두 명의 여자 노예에게 아이들을 나누어 맡게 했다.
여자 노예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맨 먼저 가게 했다. 레아와 그의 아이들이 뒤따르게 했고 라헬과 요셉은 맨 나중에 가게 했다. 66. 야곱 자신은 앞장서서 나아갔다. 7번 땅에 엎드려 절하고서는 마침내 형에게 가까이 갔다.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아 얼싸안았다. 그의 목을 끌어안고 그에게 입맞춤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울었다. 67. 에서가 눈길을 돌려 여자들과 아이들을 보았다. 그러고는 물었다. 이들이 너하고 어떤 사이냐? 야곱이 대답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 어르신의 종인 저에게 주신 아이들입니다. 여자 노예들과 그들의 아이들이 가까이 와서 엎드려 절했다. 레아와 그의 아이들도 가까이 와서 절했다. 그러고 나서 요셉과 라헬이 가까이 와서 엎드려 절했다. 68. 에서가 또 물었다. 나와 마주친 이 모든 사람들과 짐승들은 무슨 뜻으로 보낸 것이냐? 야곱이 대답했다. 제가 어르신 눈에 들었으면 해서입니다. 69. 에서가 말했다. 내게도 많이 있다. 아우야. 너의 것은 너의 것으로 두어라. 야곱이 말했다. 아닙니다. 제가 어르신 눈에 든다면 저의 선물을 제 손에서 받아주세요. 이렇게 어르신의 얼굴을 뵙고 보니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듯하기 때문입니다. 어르신이 저를 따뜻이 맞아주시는군요. 제가 어르신을 위해 가져온 이 축복의 선물을 꼭 받아주십시오. 하나님이 저를 불쌍히 여겨주셨고 저에게는 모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자꾸만 권하자 에서가 받았다. 70. 에서가 말했다. 더 나아가자. 내가 앞장설 테니. 야곱이 에서에게 말했다. 어르신이 아시다시피 아이들은 약합니다. 또 젖을 먹이는 양떼와 소떼도 제게 있어서 하루에 너무 심하게 몰면 짐승이 다 죽게 될 겁니다. 어르신은 어르신의 종인 저보다 앞서가시지요. 저는 앞에 있는 짐승들과 아이들의 걸음걸이에 맞추어 천천히 움직이겠습니다. 마침내 세일에 이르면 어르신을 뵙지요. 71. 에서가 말했다. 그럼 나와 함께 온 사람들 중에 며칠 내 곁에 남겨두도록 하마. 야곱이 물었다. 왜 그렇게까지 하시려는 건가요? 저는 어르신 눈에 들고 싶을 뿐인데요. 72. 그날 에서는 길을 재촉하여 세일로 돌아갔다. 야곱은 계속 움직여 숙곳에 이르러 자기가 머물 집을 짓고 짐승들을 둘 초막을 여러 만들었다. 그래서 그곳 이름을 숙곳이라고 지어 불렀다. 73. 야곱이 세겜에 자리 잡다. 야곱은 밧단아람을 떠나 가나안 땅의 도시 세겜에 아무 탈 없이 도착했다. 그러고는 도시 앞쪽에 진을 쳤다. 야곱은 자기의 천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인 하몰의 아들들에게서 샀다. 땅값으로 야곱은 100크시타를 치렀다. 야곱은 거기에 제단을 만들어 세우고 그 제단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불렀다. 목차로 이동. 74. 동행 묵상 첫째 해 1월 19일 창세기 32대 1 물결표 33대 20 52절. 메시지 성경 창세기 32장. 내 이름은 더 이상 야곱이 아니다. 야곱도 자기 길을 갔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를 만났다. 야곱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의 진이다 하고 말했다. 그러고는 그곳의 이름을 마하나임, 진영이라고 했다. 75.
그런 다음 야곱은 에돔의 세일 땅에 사는 자기 형 에서에게 심부름꾼들을 먼저 보냈다. 그는 그들에게 지시했다. 나의 주인 에서께 이렇게 전하여라. 당신이 종 야곱이 말씀드립니다. 저는 라반의 집에 머물며 지금까지 떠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소와 나귀와 양떼를 얻게 되었고 남녀 종들도 거느리게 되었습니다. 주인님의 허락을 바라며 제가 이 모든 소식을 전합니다. 76. 심부름꾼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말했다. 주인님의 형님이신 에서께 주인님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분은 주인님을 맞이하러 부하 400명을 거느리고 오시는 중입니다. 야곱은 몹시 두렵고 겁이 났다. 당황한 그는 일행과 양과 소와 낙타떼를 두 진으로 나누고 나서 생각했다. 에서 형님이 한쪽 진을 치면 다른 쪽 진은 달아날 기회가 있을 거야. 77. 야곱이 기도했다. 나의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제게 내 부모의 고향으로 돌아가거라. 그러면 내가 너를 선대하겠다. 고 말씀하신 하나님. 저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모든 사랑과 성실을 받을 만한 사람이 못됩니다. 제가 이곳을 떠나 요단강을 건너던 때 제가 가진 것은 옷가지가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보십시오. 이제 저는 두 진이나 이루었습니다. 78. 몹시도 화가 난 제 형님으로부터 저를 구해 주십시오. 그가 와서 저와 제 아내들과 자식들 할 것 없이 저희 모두를 칠까 두렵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선대하겠다. 내 자손을 바다의 모래처럼 셀 수 없을 만큼 많아지게 하겠다. 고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79. 야곱은 그날 밤 그곳에서 묵었다. 그는 자기 소유물 가운데서 형 에서에게 줄 선물을 골라 준비했다. 암염소 200마리와 숫염소 20마리, 암양 200마리, 숫양 20마리, 새끼 딸린 낙타 30마리, 암소 40마리, 황소 10마리, 암나귀 20마리, 수나귀 10마리였다. 그는 종들에게 한 떼씩 맡기며 말했다. 나보다 앞서 가거라. 가축대 사이의 거리를 충분히 두거라. 80. 그런 다음 첫 번째 종에게 이렇게 지시했다. 나의 형님 에서가 가까이 다가와서 네 주인이 누구냐? 어디로 가는 중이냐? 이것들은 누구의 것이냐? 하고 묻거든 주인님의 종 야곱의 것입니다. 이것들은 에서 주인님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그도 뒤에 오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여라. 81. 그는 떼를 이끌고 출발하는 두 번째 종과 세 번째 종에게도 차례로 같은 지시를 내렸다. 너는 이렇게 말하여라. 주인님의 종 야곱이 저희 뒤에 오고 있습니다. 야곱은 생각했다. 연이어 선물을 받으면 형님의 마음이 풀어지겠지. 그런 다음에 내 얼굴을 보면 형님이 나를 기쁘게 맞아줄지도 몰라. 야곱은 선물을 앞세워 보내고 그날 밤을 진에서 머물렀다. 82. 그러나 야곱은 밤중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명의 자녀들을 데리고 얍복강을 건넜다. 그는 그들을 강 너머로 안전하게 건너보내고 자신의 모든 소유물도 건너보냈다. 83.
야곱이 홀로 뒤에 남았는데 어떤 사람이 그를 붙잡고 동이 틀 때까지 씨름했다. 그 사람은 야곱을 이길 수 없음을 알고는 일부러 야곱의 엉덩이뼈를 쳐서 탈골시켰다. 그 사람이 말했다. 동이 트려고 하니 나를 놓아다오. 84. 야곱이 말했다. 저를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놓아주지 않겠습니다. 그 사람이 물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이 대답했다. 야곱입니다. 그 사람이 말했다. 아니다. 이제 네 이름은 더 이상 야곱이 아니다. 네가 하나님과 씨름하여 이겼으니 이제부터 네 이름은 이스라엘, 하나님과 씨름한 자이다. 85. 야곱이 물었다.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그 사람이 말했다. 어째서 내 이름을 알려고 하느냐? 그러고는 곧 그 자리에서 야곱을 축복해 주었다. 야곱은 내가 하나님을 마주대하여 배웠는데도 이렇게 살아서 이야기를 전하는구나 하고 말하며 그곳의 이름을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했다. 86. 야곱이 브니엘을 떠날 때 해가 떠올랐다. 그는 엉덩이뼈 때문에 절뚝거렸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늘날까지도 엉덩이뼈의 힘줄을 먹지 않는다. 야곱의 엉덩이뼈가 탈골되었기 때문이다. 87. 33장. 야곱과 에서의 화해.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부하 400명을 거느리고 오고 있었다. 야곱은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자녀들을 나누어 맡기고 맨 앞에는 두 여종을, 그 뒤에는 레아와 그녀의 아이들을, 그리고 맨 뒤에는 라헬과 요셉을 세웠다. 88. 야곱 자신은 선두에 서서 자기 형에게 다가가면서 7번 절하고 경의를 표했다. 그러자 에서가 달려와 그를 와락 껴안았다. 그는 야곱을 힘껏 안고 입을 맞추었다. 그 둘은 함께 울었다. 89. 잠시 후에 에서가 둘러보다가 여인과 아이들을 보고 물었다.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은 누구냐? 야곱이 대답했다. 하나님께서 제게 은혜로 주신 자녀들입니다. 그러자 두 여종이 자기 아이들과 함께 나아와 절하고, 이어서 레아와 그녀의 아이들이 나아와 절하고, 마지막으로 라헬과 요셉이 에서에게 나아와 절했다. 90. 에서가 물었다. 내가 앞서 만난 가축대는 다 무엇이냐? 주인님께서 저를 너그러이 맞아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보내드린 것입니다. 91. 에서가 말했다. 내 아우야. 나는 온갖 것을 풍성히 가지고 있으니 내 것은 네가 가지거라. 야곱이 말했다. 아닙니다. 받아주십시오. 저를 맞아줄 마음이 있으시면 그 선물을 받아주십시오. 주인님의 얼굴을 뵈니 저를 보고 미소 지으시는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것 같습니다. 제가 주인님께 드린 선물을 받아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저를 선대해 주셔서 저는 넉넉히 가지고 있습니다. 야곱이 간곡히 권함으로 에서가 선물을 받아들였다. 92. 에서가 말했다. 내가 앞장설 테니 어서 출발하자. 그러자 야곱이 말했다. 주인님도 보시다시피 아이들이 많이 지쳐 있습니다. 가축들도 새끼에게 젖을 먹여야 하니 천천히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루라도 심하게 몰다가는 다 죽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 주인님께서는 이 종보다 앞서 가십시오. 저는 제 가축대와 아이들 걸음에 맞춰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세일에서 주인님을 만나겠습니다. 93. 에서가 말했다. 그렇다면 내 부하 몇을 내게 남겨두도록 하겠다. 야곱이 말했다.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를 이렇게 환대해 주신 것으로 충분합니다. 94. 에서는 그날로 길을 떠나 세일로 돌아갔다. 야곱은 숙곳으로 갔다. 그는 자기가 살 집과 가축을 위한 초막을 지었다. 그리하여 그곳을 숙곳, 초막이라고 부르게 되었다. 95. 이렇게 야곱은 밧단아람을 떠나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무사히 이르렀다. 그는 그 성읍 근방에 장막을 쳤다. 그리고 장막을 친 그 땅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에게서 샀다. 그는 그 땅값으로 은화 100개를 지불했다. 그런 다음 그곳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강하시다 이라고 했다. 목차로 이동. 96. 동행 묵상, 첫째 해 1월 19일, 창세기 32대 1 물결표 33대 20, 52절. 저녁 묵상. 1. 오늘의 말씀이 나를 어떻게 변화시켰나요? 성화 신호 등으로 오늘의 삶을 점검하세요. 성경을 읽고 이웃 사랑을 실천함, 성경을 읽었지만 사랑을 실천하지 않음, 성경을 읽지 않음. 2. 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바라며 기도하세요. 목차로 이동. 97.